안녕하세요, 낭후TV입니다. 10월 7일 조금 물때 영흥도 진두 선착장에서 영동2호를 타고 갑오징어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보통 갑오징어 낚시는 쭈꾸미와는 달리 물이 조금 가는 곳이 더 조과가 좋습니다. 물이 적당히 움직여줘야 갑오징어의 활성도도 같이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이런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 낚싯배의 선장님들은 적당한 물 흐름을 맞추기 위해 낚시할 장소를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우리가 실력 좋은 선장님이 계신 낚싯배를 힘들게 예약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물이 너무 빠르면 섬이 물을 좀 막아주는 곳에서 주로 낚시를 하고, 오늘처럼 물이 아주 느리게 움직이는 날이면 수류 때문에 그동안 못 들어가던 포인트도 과감하게 진입해보기도 합니다. 물때가 안 좋다고 무조건 낚시 출조를 미루기보다 조과는 조금 떨어지더라도 선장님을 믿고 출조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날은 조금 물때로 만조와 간조의 고저차가 240, 310 정도 되는 날이었습니다. 만조와 간조 사이가 보통 6시간마다 반복되는데 240이라는 것은 그 수위 차이가 2m 40cm라는 말입니다. 6시간 동안 물이 2m 40cm 빠지고 3m 10cm 정도 올라간다는 말과 같습니다. 사리 물때는 6시간 동안 보통 7m 이상, 심하면 10m까지 움직이는 것과 비교해보면 정해진 시간 안에 물의 흐름이 굉장히 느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갑오징어 낚시는 너무 빠른 것도 안 좋지만 그렇다고 너무 느린 것도 좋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물이 좀 흐르는 3에서 5물 정도가 갑오징어 낚시에서는 가장 편안하다 하겠습니다. 물론 그날의 날씨나 바람의 세기가 절대적으로 영향을 많이 미치긴 하지만 물때라는 상수만 놓고 보자면 아주 느린 날보다는 조금 살아나는 물때가 더 좋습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해가 뜨고 유속이 느려지니 갑자기 쭈꾸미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갑오징어와 쭈꾸미가 같이 있는 포인트에서 유속이 빠를 때 잠잠하던 쭈꾸미들이 유속이 느려지자 연신 올라옵니다. 갑오징어 낚시에서는 쭈꾸미는 반갑지 않은 손님입니다. 대상어가 갑오징어이기 때문에 수심도 깊은 경우가 많아 30에서 40m권까지 내리는데 올라오는 것이 쭈꾸미라면 힘들게 올린 것이 아쉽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도 따박따박 올라오는 입질이 반갑긴 합니다. 선장님도 더 이상은 안 되겠는지 자리를 옮기십니다. 일기예보상으론 오늘 하루 종일 맑음이었는데 실상은 계속 흐립니다. 구름 많음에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여 물도 빠른 시간이라 입질이 잠잠합니다. 입질이 뜸한 시간에 틈을 내어 조금 이른 점심을 먹습니다. 제육볶음을 직접 요리해 맛이 괜찮습니다.
와, 진짜 화려하다. 그래서 이거 킨 거야?
1시가 넘어가면서 물도 살짝 느려지고 해도 다시 떠서 갑오징어 입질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꾸준히 나와주었습니다.
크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선장님마다 배를 운전하는 습관들이 있습니다. 바람을 맞는 방향이나 물살에 흘리는 방향 등에 따라 패턴들이 있는데 한 번은 오른쪽, 한 번은 왼쪽 하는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배를 대시는 분도 계시고 한참 오른쪽으로 대다가 또 한참 왼쪽으로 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어떤 경우는 하루 종일 라인이 배 밑으로 들어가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런 때에 빛을 발하는 위치가 있습니다. 바로 배의 앞부분인 선수와 배의 뒷부분인 선미가 그 위치인데요. 이는 라인이 어느 쪽으로 흐르든 배 밑으로 들어가지만 않으면 항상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라인을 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선수나 선미는 캐스팅하기도 쉬워 여러가지로 장점이 많습니다. 그럼 선수와 선미는 어디가 더 좋을까요? 먼저 장점은 양쪽 모두 내가 원하는 낚시를 다른 자리보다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점으로 보자면 선수는 파고가 좀 있는 날에는 다른 위치보다 울렁거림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이동을 할 때 내려와서 쉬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어떤 배는 물칸이 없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물이 다른 자리보다 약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신 배에 탄 모든 사람의 이목이 집중되기 때문에 보통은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이 좋아합니다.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더 자유로운 낚시를 하실 수 있다면 조과는 더 좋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선미는 선수보다 울렁거림도 적고 쉬는 것도 선수보다 훨씬 좋습니다. 대신 매연에 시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저기압에 바람이 별로 없는 날에는 배에서 나오는 매연이 고스란히 배 뒤쪽으로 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배 예약을 할 때 보통 선수 자리는 비워두는 경우가 많은데 선미는 항상 먼저 자리가 예약되는 경우가 많아 자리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날도 선미의 낚시가 다른 자리보다 좋았습니다. 선장님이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아주지 않고 흘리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배의 중간 자리는 라인이 내 앞으로 뻗는 경우와 배 밑으로 들어가는 경우 두 가지이지만 선미의 경우 라인이 내 앞으로 뻗으면 뻗는 대로 낚시를 하면 되고 배 밑으로 들어갈 경우 뒤쪽으로 캐스팅해서 다른 분과 라인 트러블 없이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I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매번 배낚시 예약이 다른 분들보다 늦어서 그나마 자리가 있는 사리 물때에만 가다가 정말 오랜만에 조금 물때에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아무래도 사리 물때보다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도 많고 조황도 좋았습니다. 늘 하는 낚시이지만 항상 낚시가 끝날 즈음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도록 더 많이 연구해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낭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